아케인 2.0 번들의 출시가 머지않았습니다. 11월 8일에 출시 예정인 아케인 2.0 스킨의 티저가 오늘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은 가볍게 직전에 공개된 아케인 2.0 번들의 최신 정보를 모두 정리해두었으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아케인 2.0 번들의 주인공은 각각 바이가 착용하는 마법공학 건틀렛 나이프와 징크스의 아이덴티티를 상징하는 궁극기 초강력 초토화 로켓의 모습을 한 밴달로 확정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지금까지의 글러브, 너클 스타일과 다르게 건틀렛을 양손으로 착용한다는 점인데요. 좌클릭과 우클릭의 모습으로 예상되는 묵직한 흔적과 함께 아케인 밴달의 인게임 사운드까지 포함된 티저가 오늘 새벽 방금 공개되며 다가오는 아케인 2.0 번들의 기대를 사고 있습니다. 아케인 밴달은 마치 엘더플레임과 메이지 펑크의 디자인을 합친 것 같은 외형이라고 하는데 티저에서 보여주는 사운드로는 도깨비 2.0과 용맹한 영웅 밴달 소리가 들리는 듯하네요. 건틀렛 공격에 나타나는 아케인 에너지 흔적을 생각해보면 나이프 가격이 보통은 아닐 것 같고 챔피언스 번들과 어쩌면 정말 동일하거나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아케인 시즌에는 아케인 2.0 이외에도 놓칠 수 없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 시즌에도 선보인 라이엇 아케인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인게임 보상인데요. 롤, 와일드 리프트, 룬테라, 롤토체스 등 라이엇의 모든 게임에서 선보이는 수많은 컨텐츠가 준비되고 우리 발로란트 또한 아케인 이벤트 패스, 한정판 수집 아이템, drops 보상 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아케인 시즌2에도 선보일 아케인 패스와 한정판 컬렉션 보상은 어떠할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케인 기간 동안 준비되는 이벤트 내용을 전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